있어, 있어.
놀러 가서 운동 조금 하고 하고. <laughs> 안녕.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뭔데?
아니, 너 하고 싶은 말 있냐고.
밖에 풍경 좋으니까.
이렇게 풍경이 좋아? 아빠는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렇게 좋은 게.
이렇게? 시작! 허들인데? <laughs> 우리에겐 안 보이는 뭔가가 있었나 보지? 아, 살 빼야 돼? 너무 힘들어? 힘드니까 살 빼는 거지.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밤에 운동하는 사람들 있단 말이야.
너도 사잖아. 응. 야, 멋있게 해봐, 멋있게. 아, 야, 간지난다, 야. 뭐, 뭔가 이렇게 밑에서 찍어야지 다리가 길어 보이나? 아, 간지난다. 어, 넘겨. 아, 멋있어. 락커 같아.
엄마 찍으면 안 되는 거야.
엄마는 좀 그래.
모자이크 처리하고.
그렇지? 별로 안 좋아하셔.
영상 찍으려고 그러지?
어디 보고 얘기하는 거야?
당신이야!
딴 데 보고 있는데? <laughs>
어디 보고 있는데?
아, 여기 보고 있다, 이제.
야, 당신이. 당신 유튜브 찍지.
아니, 동영상 찍는데.
이렇게.
이따 올리겠지, 유튜브에.
나 올려.
뭐라고 해서 올릴까? 춤이나 춰봐, 그러면. 멋있게 춤춰봐. 이야, 잘한다. 그렇지. 이야. 이야, 멋있다, 멋있다. 아까 아빠가 봤던 시워크라는 사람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 몰라. 춤을 되게 멋있게 추는 사람이었어. 어, 그래, 쳐봐. 이야, 이야, 아니야, 이야. 우와. 큰일 뭐 때문에 이거?
그 동영상 찍지.
어떻게 알았어?
<laughs> 아까부터 소리가 이상해.
아무 소리 안 나는데 이거.
봐봐, 삥 이거.
아, 처음에 시작하는 소리? 그렇구나. 야,
저로 따지자면 빠른 겁니다.
아빠가 너보단 더 빠른 것 같은데.
어이가 없군요.
천천히 천천히 가면 되지. 뭘 그렇게 급해서.
이제 가.
그냥 달려. 아유, 꽁꽁 싸맸어? 꽁꽁? <laughs> 어머나, 이런.
내가 해준 거야. 요즘 트렌드.
추워?
난 더운데 겨, 겨드랑이 땀나기 시작해.
그치, 그치.
<laughs> 엄마.
<laughs> 죄, 죄진 사람 같아.
나 윙크, 윙크하는 거 같아 보여?
죄진 사람 같아, 죄진 사람.
나 윙크하는 거 같아 보여?
어, 어, 그런 것 같아.
구독, 좋아요.
뭐라고? 크게 말해.
좋아요.
정확하게 말해야지.
한두 분도 안 됐어, 엄마.
구독, 좋아요 꼭 부탁해.
연재야, 이 영상 백만 뷰 나오면 좋겠다, 그지?
어.
나올 것 같아?
내가 생각으로 백만 사람이 있어야 돼.
응. 백만 사람이 있어야 돼? 우리나라 사람이 백만은 넘잖아.
중국.
중국? 야, 그럼 초대박 나는데? 과연 볼까, 이거를? <laughs> 안 볼 것 같은데?
What are you doing? And
뭐라고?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anymore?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anymore? 뭔 소리냐? <laughs> 그건 너도 몰라.
가자. 사자 몰라?
사자는 어흥이야? 그럼 호랑이는? 아,
정소영이랑 어? 유승, 유승 석이랑 하룻밤.
어, 뭐야, 여기 잠깐 멈춰봐. 저 글자 뭐야?
하룻밤을 밖에서 보낸 거야? 겁나 추웠겠다. 헬리콥터 아니야? 헬리콥터야.
잘했어요.
아빠 쏘는 거지?
뭐를? 투썸 가자고?
어, 아빠 쏘는 거지?
가자.
<laughs> 카드 가져왔어?
어, 어.
진짜?
가져왔어.
다음 주.
다음 기회에.
뭐라고? 엄마
자, 올라가자.
엄마 추워? 그래, 지금 우리는 소화시키려고 온 거잖아.
네.
뭔 소리야? 먹으려고 먹으려고 배 비우려고.
아빠 보러 가자. 먹방!
아니야, 아니야, 올라가야 돼.
먹방!
다음 기회지.
먹고 싶은 게 없다고 투썸에.
야, 아빠가 만든 아이, 아이스 그거 먹어. 그러면은 아빠가 투썸 그거 해줄게. 아이스박스.
아니, 괜찮아. 그거 기다려야 되잖아.
<laughs> 음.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 있어?
아빠는 먹어도 그만 안 먹어도 그만이라서.
안 돼, 그러면 또 걸어야 돼. 엄마 당 수치를 떨어뜨리기 위해 나온 거라고. 뭔 소리야? 배불리 먹었으니 배 비우고서 커피 마시러 가는 거 아니었어?
집에 커피 있어.
눈치껏 행동이 아빠.
<laughs> 미안해.
<laughs> 나 진지해.
미안해. 내 진짜 커피가 있어.
그리고 나 커피 안 마시는 거 알잖아.
<laughs> 너 왜 가는 거야, 거기를?
아빠 돈 쓰는 게 좋아서.
<laughs>
그림자 있잖아.
어? 어, 근데.
그림자. 점프하고
아빠 그림자 있잖아. 네 지금 아빠 그림자 그냥 밟았는데? 그 앞에 있다. 그 앞에 그림자.
친구 갈게.
어디가? 그럼 먼저 들어가. 난 담배 피우고 갈 거야.
바이바이.
<laughs> 어, 그래, 그래, 그래.